아, 나 상민 오늘 이렇게 저녁 시간에도 이렇게 먹방을 찍게 됐어. 나 오늘 저녁 시간에는 이 짜, 작은 이 김치컵라면에다가 이번에 오늘 난 역시 딱 한 개 소주 처음처럼도 해결했어.
애 왜 침대를 비껴갔어?
여기다 오늘 엄마가 사과 주스도 다시 세, 사왔고, 비록 아까 그 순한 소주 한라산은 저 바다에 떨어져서 그 병이 산산조각 나와버려가지고 못 먹었지만 그래도 처음처럼을 먹으면 좀 아쉬움이 좀 풀릴 거 아니야. 그리고 지금 저, 저 보니까 이 나, 남은, 나머지 잔들은 다 괜찮은데 처음처럼 잔마저도 어제,
나 상민이 중에 끝났네 오늘.
어제 산산조각 나왔잖아요. 바닥에 땡가고 땡가고 땡 깨 떨어지면서. 그러니까 이럴 때는 저 잔, 잔 쓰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웬만하면 이렇게 컵, 종이컵 같은 걸 쓰는 것도 나, 종이컵을 이렇게 잔 대신 쓰는 것도 좋은 법이지. 그래도 나는 오늘 이거 봐. 이 나머지 옷들은 전부 아까 그 노란색 샤프란도 사고, 그 다음에 여기 저 파란색 저 이십삼 번 유니폼은 저 조금 남아있는 그 다우니 그거 조그만 그거 좀 넣어서 돌렸고, 그럼 저 끝이다 끝. 어, 여기 아까 그 우리 엄마 아빠의 밥에 저 볶음밥에다가 뭐 고기 뭐 저 파김치 스프까지 먹고, 여기에 보너스로 난 이렇게 라면도 먹으니까 오늘, 오늘 저녁도 배 아주 빵빵해지겠네. 난 이렇게 해서 오늘 이렇게 다 컵에다가 이렇게 이름을 적었어. 저 커피 따라 먹었던 데는 나 상민이처럼으로 바꿨고, 여기 봐. 여기 나머지는 전부 이 빨간 컵 글씨가 하, 그냥 저 십, 십 분, 이십, 일 분 한라산 먹을 때 그 한라산 소주, 이거 한라산 컵 소주 컵이고, 이, 이 나머지 말고 나머지는 뭐 참이슬 거든, 이거 순한 소주 한라산 거든, 이거 처음처럼 거든, 색은 다 세 가지가 검은색이네. 이거 그냥 이거 한라산 소주 컵만 빨강색이고. 음.
Perfect shot.
어떻게 하고?
오늘 뭐 그래도
네.
오늘 밤도 이제 배고플 리는 거의 걱정 끝이다, 끝. 요탄.
이제 나 상민이 차례가 왔는데.
어, 그러네. 아까 저 기사님이 다녀가시니까 이거 봐.
야, 나 상민이는 골프 실력이 많어.
에어컨이 위쪽도 아래쪽도 다, 다, 둘 다 다 시원시원해졌어.
야, 골프공도 어마어마하다.
아까 좀 위쪽은 그전에는 위쪽은 좀 따뜻했는데
퍼펙트
이제 오늘 저 에어컨도 점검했으니까 그 저 시원한 쪽으로 이렇게 점검도 좀 했으니까 저 벅거리를 거의 틀 필요가 없겠네.
페어웨이. 공백이 상대와 나 상민이 대결에서 어떤 결과가 찾아올지 모르겠어.
음, 맛있어.
이렇게 휘둘리는 것도 좋은 건 아닌데.
우, 우와, 짠.
퍼펙트 샷이라고?
그러니까 이게, 이게 컵에 따른 만큼 양이 좀 더 그 잔에 먹을 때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그 크게 작아 이렇게 금방 받아야 하는데 이 종이컵은 잔보다는 조금 크잖아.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됐구만. 상민이는 이쪽으로 가는 걸 선택해야겠어.
그냥 더 조심해서 먹어야겠지?
이렇게 가야 나이스 온까지 좀 빨리 갈 수 있지.
이 양정도 이제 좀 많이 익숙해져서 이제 막 여기 이 부분을 조금 손보니까 그래도 괜찮네.
페어웨이.
왜? 어디? 더 조심히 먹어볼까?
공백이 상대가 과연 nice on을 갈 수 있는, nice on을 갈 수 있을까? 공백이님과 나 상민이의 대결에서 뭐 누가 승리할지 아직 모르겠어.
와, 진짜 계속 골랐네?
이렇게 가겠다고? 릴럽.
역시
이렇게 됐지 또. 아유.
이러면 이럴 땐 더 조금 더 조심히 먹으니까 이거 봐.
어, 나 상민이한테, 나 상민이한테, 상민이한테 nice on이 펼쳐져 있어.
잔에 먹었을 때보다는 조금 더 조여, 조심히 먹으니까 이거 봐. 더 괜찮네.
이거 나 상민이한테는 상당히 유리해졌다는 거지.
Great shot.
그래야네.
아,
Nice on.
Nice on.
어, 나 상민이가 벌써 nice on 펼쳤어.
그러니까 지금 저 잔에서 보면은 뭐 순한 소주 한라산, 뭐 참이슬 그냥 뭐 한라산 다 상민이처럼 그냥 다 그대로 있는데 처음처럼 다 역시 막 저, 여기 이 방바닥에 떨어져서 땡그라고 산산조각 나버렸잖아.
공백이 상민이 거지. 음.
그러니까
Perfect shot.
어, 그 소주도 웬만하면 이렇게 잔에 먹을 때
퍼펙트라고? Nice shot.
Nice on.
잔에 먹는 것도 좀 줄이고
그래. 이번엔 나 상민이한테 버디 찬스 줘야겠다.
이렇게 컵 같은 이 술컵을 만들어서
For birdie.
버디 찬스네.
이게 소주 컵을 만들어서 이렇게 더 조심조심 먹으면 되겠다.
아까는 버디 찬스 우승자, 이번엔
이러면 되겠지 뭐. 아, 이, 이 자국이 안경에서 나온 이 자국이구나.
Birdie.
뽀뽀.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네. 나?
Win.
오, 나 상민이가 이겼어. 와, 나 상민이가 이 공백이 상대, 공백 있는 플레이어를 제압했어. 어머, 근데 얼마나 이렇게, 어, 언제 이렇게 많이 올라갔어?
그러니까 아까 진작에 그 수산소주 하나 샀을 때 내가 그 봉다리에 좀 그래도 몇 그 이렇게 봉다리에 넣어서 가져왔으면
신기하다. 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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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문제 없었을 텐데. 거의 아까 그 저 유언제까지 들고 오니까 그, 그 술이 내 그 팔 쪽에서 이렇게 떨어지면서 산산조각 나버렸잖아. 그러니까 술도 웬만하면 이렇게 잔에 먹는 것도 좋지만 가끔씩 잔에 먹어도 좋고 또 어떨 때는 이렇게 소 이렇게 이름을 적어서 소주컵을 만들어서 먹는 것도 좋지.
예상됐던 거
Perfect shot.
퍼펙트샷이라고?
해웽. 이거 역시 나 상민이 사진 끝나면 조신혜 선생님 사진이었을 때는 건 똑같네.
Fairway.
음.
Your turn.
나 상민이라고 해서 질 수 없지.
Take shot.
그러니까 천구백 더하기 천구백 하니까 삼천팔백 원 딱 났잖아. 그래서 엄마, 물론 엄마 말씀대로 배주스도
Great shot.
뭐야,
괜찮은데 주스 중에 나 상민이가 제일 많이 낀 게 바로 일 위가
Bunker.
마법 들어갔어.
이거잖아. 이거 사과 주스 이거.
Opponent's turn.
어쨌거나 뭐 아까 샤워도 했고 오늘 봐 빨래도 이렇게 미리미리 해놓았잖아.
마법사의 벙커에 벙커라니 말도 안 돼.
저 나머지 옷들도 저기 아까 저기 저 베란다에다 햇빛 영향 받아서 이렇게 뽀송뽀송 말라갖고 지금
Great shot.
이걸 하시라고?
저 이십삼 번 저 파란 유니폼은 약간 좀 물기가 살짝 좀 뚝뚝뚝 떨어지는데 약간 뚝뚝뚝 떨어져서 시간이 지나면 이제 안 떨어질 거 아니야.
Nice on.
Nice.
무사히 나이스 on에 갔어?
띵.
Your turn.
문제는 나네.
그러니까 이제 나는 엄마가, 엄마랑 옷 가게 덕분에 이번에 이 빨간 바지로 정상복귀 시켰고,
Take shot. Perfect shot.
그러니까 이제 나는 이제 생일 선물로 이제 여기 사진 속에 그 홍현희 선수와 같은 모양색의 자크 유니폼 네
Leg
글러브로 한 개만 그래도 간다면 이제 nice on 되겠다.
벌만 이제 생일 선물로 기대하면 끝이야. 그리고 상혁이 형한테 얘기해서 좀 최대한 이것도 이 네 벌도 좀 최대한 빨리 입어보고 싶다고 했잖아.
Opponent's turn.
빨리 입, 입고 이렇게 입어서 지내보고 싶다고.
에게에게 늦게 왔어?
어쨌든 뭐 그래도 이제 같은 이름을 썼으니까 이거 이 종이컵도 소주컵이 됐잖아.
Your turn.
그냥 일반 종이컵에서 소주컵으로 탄생인 거잖아.
이제 나 상민이한테 찬스가 왔어.
그리고 아, 여기 이거 다 상민이처럼 같은 경우는 우유컵으로 됐고.
Take shot. Perfect shot.
Nice on.
Nice on.
그러네.
정신 차려 이거.
아까보다 더 시원하네.
Opponent's turn.
여기 우리 제주도는 언제까지 이 열대야 폭염이 언제까지 계속 되려는지 모르겠네.
이건 나 상민이도 마찬가지겠지.
For par.
하!
Par.
다시 한번 이렇게 하면 다시 한번 천천히 하게 되네.
Draw. Tiebreaker.
타이브레이커.
그래도 오늘 뭐 밥도 먹고 이렇게 라면도 먹고 하니까 이제 나 상민이 맨날 든든하겠네.
두 개 하시라고?
여기에 사과 주스까지 먹으면
네.
Fringe.
아이고, 프렌지까지 갔어?
이렇게 소주컵을 이렇게 이름 지어서 이렇게 먹는
Your turn.
이제 나 상민이한테는 기회가 없어.
만큼 자네 먹었을 때보다는 더욱 조심히 먹어보도록
Take shot.
이건 nice on만 가도 이길 수 있어.
해보자. 어디 해볼까?
Perfect shot.
오, 오.
Nice shot.
오, nice shot! 와, nice shot이야. 야, 성공했어.
Win.
그렇네.
야, nice shot이야. Nice shot까지 나왔어. 진짜 이 골프 이벤트에서도 nice shot, 뭐 홀인원 이렇게 두 가지가 있구나.
그러니까 아까 내가 이거 이거 순환소주 한라산만 못 먹었던 거 빼면 그래도 이렇게 오늘 저녁 시간에 이렇게 그래도 처음처럼 먹으니까 다행이다. 그리고 아까 내가 샀던 이렇게 라면도 해결해서 지금 같이 먹고 있고 끝났지 뭐.
또 상대 턴이야?
와,
Perfect shot.
자네 먹었을 때보다는 조금 더 빨리 끝나는 것 같다.
O B.
아이고, 오비했어? 아이고, 이럴 줄 알았어, 이럴 줄 알았어.
뭐야?
Your turn.
아이고, 이 상대 플레이어 뭐야.
Take shot.
오비를 기록하다니.
요탄.
Perfect shot. O B.
음.
나도 마찬가지야. 아, 오비야.
하...
아, 이거 진짜.
어쨌거나 뭐
Opponent's turn.
이제 오늘 밤에도 나 상민이가 배고플 일은 거의 없겠다.
오비, 오비는 나도 마찬가지.
아까 우리 엄마 덕분에 뭐 계란볶음밥, 스프, 뭐 고기, 김치 중에 그 파김치까지 이렇게 먹어서 한 그릇 툭
상대 나도 마찬가지네, 이거.
Great shot.
채운 다음에 이 보너스로 아까 내가 사던 이거 라면에
불의 샷이라고?
Bunker.
처음처럼에다가 여기에다 보너스로 사과 주스까지.
벙커로 갔어? Nice on으로 갔어?
Your turn.
오늘 밤은 나 상민이가 걱정할 게 없겠어.
어떻게 가야 될까, 나는. 일단 nice on으로 간 게 뭐 우선이니까.
Take shot.
엄마 말씀대로 물론 내가 사과 주스뿐만 아니라 뭐 배주스 같은 것도 좋아하지만
Perfect shot. O B.
아, 또 오비야.
내가 요 그 주스 종류는 특히나 이 사과 주스를 많이 먹어서 그렇기
이거. 아, 나 진짜.
Opponent's turn.
때문에 그만큼 더 사과 주스에 눈이 갔었나 보네.
여기서 오비가 나오면 뭐니, 이거. 어?
그러니까 이제 난 먹고 푹 쉬면
Good shot.
Nice on 가지겠습니다, 예.
끝이야.
Nice on.
Nice on.
아, 어떡해. 이거 나 상민이한테 제 기회가 없는 건가 보다.
이거 무슨 소리야?
Your turn.
아, 근데 nice on 가는 게 진짜 쉽지 않네, 이거.
어디 마셔볼까?
Take shot.
Great shot.
그랬네.
Bunker.
유비에 이어서 벙커까지.
아, 잔에 먹었을 때보다는 이렇게 이렇게 소주컵을 만들어 먹으니까 이게 아, 소리는 더 크게 내게 되네.
Opponent's turn.
그래서 좀, 좀 더 길게.
Bogey.
보기 나왔구나.
어머어머. 세상에 드디어 처음 처음엔
Your turn.
이건 남편이랑 보기 찬스겠지, 그러면.
끝이 났어. 와, 이럴 수가. 아니, 이 김치컵라면은 끝나기 전인데
Great shot.
처음처럼 얘가 끝이라니. 아, 이거 진짜 놀랍다.
프렌즈.
Fringe.
프렌즈.
아, 나 진짜 어버렸네, 이제는.
이제 뭐 그러니까 걱정할 거 없지.
Lose.
오늘 뭐 빨래도 이렇게 제때제때 해놨고 아까 이렇게 몸도 깨끗이 씻었으니까 이제 그냥 먹고 푹 쉬면 끝이 나겠네.
여기 중요한 스타일인데 보기가 나왔다는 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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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마 이 이십삼 번 같은 경우도 저와 저런 옷들 자크용 유니폼들보다도 막 두께도 얇아서 이 바지처럼 시간만 조금 지나면 금방 마를 거 아니야, 바지처럼. 여기 양, 저건 좀 두껍다 보니까 좀 더 두껍다 보니까 마를 때는 좀 더 시간이 필요하지만 어, 아니
또 삼 미터야? 어,
이, 이 사과 주스는 무조건 아침에 사과라고 나와있는데 오늘은 저녁에 사과가 됐어. 온, 어젠 그 어제 운동했을 때는 아침 점심 사과였고,
Fairway.
페어웨이.
그리고 일단 상혁이 형한테도 얘기해서
Your turn.
드디어 내 차례가 왔구나.
이 남은 사인조의 그 유니폼 자크용으로도 내버려도 좀 일찍 입, 입, 입고 싶, 입었으면 좋겠다라고 얘기했으니까 아마 우리 상혁이 형이랑 정희 누나라면 이건 서로 상의해서 이렇게 보내줬었던
Great shot. Light rough.
마스터 유니폼이라고?
것처럼 이번에도 그렇게 해서 보내주겠지. 저 두 상혁이 형이랑 정희 누나가 아무리 바빠도 생일 선물만큼 빼먹지 않잖아.
Opponent's turn.
아무리 바쁘더라도 해도.
아니 세상에,
Perfect shot.
퍼펙트 샷이라고?
이 김치컵라면 아직 한창 남아있는데 세상에 처음처럼 얘가 끝이라니.
Fairway.
이거 참 놀랍다.
나 상민이 차례가 됐는데
그래도 아까 아침 시간에 그 순환소주 한라산병만 깨지지 않았다면,
Your turn.
어떻게 가야 되는지 보자.
그 소주 좀 병이 깨지지만 않았다면 먹었을 텐데. 그래갖고 이거 아까 이거 순환소주 한라산도 먹었을 텐데 산산조각 나는 바람에 결국
Take shot. Perfect shot.
퍼펙트 샷이네.
어쩔 수 없었구만.
에.
Fairway.
그러니까 이걸 내가 라면을 다 먹든 못 먹든 상관없잖아.
Opponent's turn.
밥도 미리 먹어놔둬서 괜찮은 거잖아.
아, 상민이 도전은 끝나지 않아.
세상에 이럴 수가. 아직 김치컵라면은 아직 조금 많이 남았는데
Perfect shot.
어, 아이고, 이렇게 됐구만.
처음처럼 얘는 끝이라니.
Nice on.
어,
이거 정말 신기하다.
결과는 또 이렇게 됐어.
Your turn.
여타, 음,
내가 그러니까 이 라면을 다 먹든 못 먹든 상관없어.
난,
밥도 먹어놓은 덕분에 괜찮아.
Take shot. Great shot.
에,
Fairway.
무슨 하네, 이거.
저 잔들도 유리용이다 보니까 어제 그 처음처럼 잔이 여기 방바닥에 부딪히면서 산산조각 나고 말았잖아.
Opponent's turn.
오늘 저 순환소주 한라산도 흐르면서 그 까지도 않은데 이게
Birdie.
어디 나왔어?
산산조각 나왔고 저, 저 순환소주 한라산도 이렇게 쭉 퍼졌었던 것, 새, 새었던 것처럼.
Your turn.
그래도 뭐 어때?
Take shot.
아까 이 순환소주 한라산은 비록 못 먹었다고 해도 대신 이거 봐.
Perfect shot.
대신에 처음처럼 먹고 있잖아. 그래도.
왠지.
Fringe.
그러니까 이제 내 입장에서는 걱정 끝이 안 먹고 이자도 푹 쉬면 그만이네.
Lose.
아, 더 멀었네.
여기 우리 제주도는 언제까지 찜통더위며 그 폭염에 찜통더위 그리고 열대야 이건 언제까지 계속 때렸는지 모르겠어. 어제 그 절기 입추여서 그 가을이 시작된다는 그 절기 입추였는데 이번에는 그 절기랑 무색하게 어제도 너무 더웠다.
어쨌든 오늘 나 상민이가 밥도 먹어놓은 덕에 비록 치킨도 아까 엄마한테 좀 부탁해서 좀 사줄 수 있냐고 물어봤는데 치킨은 못 먹었지만 대신 밥을 먹었잖아. 그 다음에 이렇게 라면을 먹고 있는 거고.
나 상민이 지금 대표까지
그러니까 이제 나는 먹고 푹 쉬어도 그만이야. 다행인 것은 저 다운 이거 조그만 것도 다 쓴 게 아니었네. 그래서 오늘 마지막으로 저 이십삼 번 저 파란 유니폼도 다 해결해서 그나마 이게 저 저기 보면 막 엄마 옷이며 아까 그 엄마 벗은 옷이며 수건 등등등밖에 없을 거 아니야. 뭐 이런 건 오늘 그리고 어, 내가 오늘 엄마 옷도 몇 번 제때 빨아줬었잖아. 그러니까 좀 괜찮아.
상대 턴으로 시작했네.
그러니까 이제 난 먹고 푹 쉬어도 그만이란 소리 아니겠나.
Perfect shot.
똑같이 하고?
Fairway.
에이.
Your turn.
이제 난 공을 바로 보면은 밑에 거가 좀 약, 옆으로 왔네. 이제 루돌프 공으로.
Take shot. Great shot.
그래,
Fairway.
페어웨이.
Opponent's turn. Perfect shot.
똑같이라고? 나이스 업.
Nice on.
흥미진진하네 이거.
Your turn.
이건 나 상민이 나이스 있는 거 있을 것 같아.
Take shot.
Great shot.
그랬네.
Bunker.
아, 나 벙커로 갔더니 하필이면 중간중간에
어디 마셔볼까? 이거 다 못 먹어도 상관할 거 없어.
Opponent's turn.
결과가 이렇게 나올 거라고. 아이고, 아이고. 들어갈 뻔하다가 다시 돌아 나오네.
하, 정말 다행히도 킥킥거리지 않네.
Your turn.
됐어. 내가 이걸 다 먹든 못 먹든 무슨 상관이야.
Shot.
배도 이미 채워져 있는 상태인데 뭘.
Great shot.